한 칸 더 빠져서 초조를, 일단 장군을 한 번 더 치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2선에 있던 초궁이 이제 1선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다섯,
약간 시간적 압박이 있죠.
네, 일단 서로 초읽기가 1회씩 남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초졸이 걸렸죠.
네. 네, 지금 취했습니다.
네, 초졸을 취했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제 왼쪽으로 빠지면서 그 초상을 다시 걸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차가 딱 들어서면서 초상을 자연스럽게 걸면서 계속 선수를 잡아가고 있죠.
네.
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한 차가 1선으로 와서 장군을 부르는 수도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
그 수를 놓치지 않았죠. 바로 차장군 불렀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포로 맞게 되면은요, 이때는 이제 한 상이 변으로 뜨면서 또 초포가 노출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포를 희생하고 싶지 않으면 초사로 막을 수도 있거든요.
네.
아, 초사로 응수를 했죠.